아예 전원이 안 들어와요?
네, 어제만 해도 오늘 아침까지만 들어왔었는데 저절로 꺼지더니 오늘 오후에 켜보니까 안 돼요.
예. 켜보니까 안 된다. 그러네. 아예 일단 위에 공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예.
풀러야 돼요.
아,
손에.
이게 파워 문제일 가능성이 큰가요? 전원 안 들어오는 게?
그쵸, 그쵸. 그러면은 이거를 빼야 되는데 이게 공간이 없어서 손이 안 들어가요.
네네네. 아, 아,
보드를 드러내는 것보다가는 손을 잠깐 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뭐라 그랬죠? CPU?
아, i7, 예, 에, 12세대 1200, 아, 12700K요.
i7 몇 세대예요? 12700K.
엘더레이크.
이게 온도 버티나요?
모르겠어요. <laughs> 쿨러를 장착하긴 했는데, 리아님 거로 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온도 못 버티면 계속 이런 파워가 나갈 수가 있나요?
아니, 그거는 다른 얘기기는 한데
예.
이게 두 개짜리라
아, 3개짜리하고 2개짜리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좀 나죠.
아, 제가 계속 게임을 돌려놓거든요.
예.
네, 열이 많이 발생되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열 많이 발생된다는 거가 일단은 쿨러에서 무시켜 준다는 건데.
사실 게임만 돌려놓고 거의 컴퓨터 뭐 사용하는 건 없는데,
그냥 게임만 돌려놓고 그냥 게임도 오토해요?
예, 예, 그냥 방치 모드로 <laughs> 그냥 방치만 해두는데, 이제 원격으로 밖에 있을 때 회사 전산을 쓰는 거 말고는 거의 안 씁니다.
쿨러 3개짜리로 바꾸면 어느 정도예요, 금액이, 사장님?
금액이 공인비까지 하면은 20만 원 넘어가죠.
아, 쿨러도 종류가 많더라고요, 되게.
많죠. 일단은 한번 보고요.
네네. 원래 컴퓨터 노트북 방문했다가 요청했다가 그 자리에서도 못하면 또 컴퓨터 가져가서 한 2, 3일 써봐야 한다고 하길래 아 그냥 제 미사역 살거든요.
아, 아, 예. 그쵸.
그래서 가까워서 그냥 여기가 또 잘하신다고 해가지고.
예. 근데 걔네는 가져가는 것도 가져가는 거지만은
예.
한번 가져가면은 제대로 <laughs> 해서 오질 않을 텐데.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못 믿겠더라고요, 저는. 또 말을 또 명확하게 하지 않고 <laughs> 계속 흐리멍텅 하길래
음. 걔 특징이 그래요.
워낙 방문 점검 뭐 그런 게 평이 안 좋아서.
걔네들은 문제가 뭐냐면은 윈도우 밀고 깔고 하는 그 수준밖에 안 돼요.
예. 음,
그 중에 이제 어쩌다가 한 명, 두 명 정도가 이제 좀 실력 있고 그러는 애들인데 그거 말고는 다 고수준의 애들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요. 말할 때 명확하지도 않고 그러길래 혹시나 해서 제가 안에 내부 다 청소하고 <laughs> 그래픽카드도 떼서 청소하고 그냥 그러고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러고서 갖고 오신 거예요?
네, 깨끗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전부터는 안 들어왔던 거는 원래 안 들어왔던 게 맞고
아, 오늘부터 안 들어왔고
청소하고 나서 안 들어온 건 아니죠.
청소하고 나서 그 오늘 저녁 아침에 돌려놓고 저절로 원격을 했는데 꺼져 있더라고요, 컴퓨터가. 그래서 그 이후로 켜보진 않고 그냥 떼서 청소하고 켰는데 안 켜져서.
응.
근데 제가 뭐 청소하면서 건든 게 따로 없거든요.
청소하면서 건드신 게 없다고요?
네.
전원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안 빼셨어요, 이거?
아, 요것만 뺐었어요. 요것만 빼고 다시, 예.
빼셨죠?
요거하고 요것만 빼고 나머지는 안 빼고 두 개만 빼고 다시 꼈는데.
지금 보니까 저거 바뀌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물어본 거고.
그리고 이거 빼고 건전지 요거 사가지고 꼈는데 혹시 이것 때문에 전원이 안 켜지나 해서 다시 뺐거든요.
예, 예,
빼고 <laughs> 건전지.
예. 건전지는 파워 코드 뺀 상태에서 뺐다 꼽으신 거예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면 돼요.
아, 근데 그냥 다시 예전 거 다시 꽂아놨어요. <laughs> 혹시 몰라가지고.
음.
전원 코드 꼽혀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보드가 나가기는 하는데
네. 아, 아.
그게 아니라고 하면 괜찮긴 한데, 아, 그래픽카드 빼야 되겠다.
음.
아이고.
이것만 빼시면 돼요. 그냥 뺀 김에 건전지 새 거로 교체해도 괜찮을까요?
아, 그것도 가져오신 거예요?
예. 사실 조립식 컴퓨터를 처음 써봐요. 제가. 예전에 계속 애플만 썼다가,
아, 애플만 쓰시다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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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만 쓰다가 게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불렀으면은, 걔네들 불렀으면은 파워부터 갈고 받겠네. 저거 빼놓으셔가지고 안 들어오니까.
아, 아, 여기 빨간불 들어오는 게 정상인가요?
CPU
아, 아.
이러면서 이제 켜지면
원래 빨간색 들어오는 게 정상인가요?
원래 이렇게 들어오면서 얘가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따가, 예. 아,
CPU, 메모리, 뭐 SSD 뭐 그런 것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네, 아,
그러고서 얘 완전히 다 안 들어오고 화면이 뜨면 되는 건데 안 뜨네.
네. 음,
아,
안 떼면,
그래픽카드 이걸로 꼽았구나 내가. 그러니까 안 되지.
아, 여기가 파워선이라서, 아, 파워.
네. 이걸로 꼽으면 뜰 것 같아요. 그냥
원래 파워가 좀 오래 기간 지나면 많이 나가는 편인가요?
나가기도 하고 가장 많이 고장나는 게 파워라고 보면 되죠.
아, 아, 아,
근데 이거 사신 지가 얼마나 된 건데요?
3년 됐어요.
아, 3년?
이제 떼는 거 파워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그럼 잘 뜨네. 뜨고 나서는 뭐 이상은 없어요?
네. 예, 예, 없어요. 뜨고 나서는 화면도 잘 나오고,
네. 사용하는데 문제 없고.
예, 게임도 사양, 해상도 제일 높게 해서 쓰는데도 전혀 깨지는 거 없이 잘 나와요.
CPU 오버. 저 화면은 떴었어요? CPU over라는 거?
저건 안 떴었어요.
Off. 연결, 아, 그렇다. 컴퓨터하고 연결을 해야 되는데 연결이 안 된 상태니까. 나는 화면 뜨는 거는 봤으니까 원래 걸로 한번 꼽아놓고 다시 한번 켜보고요.
네.
원래 거 꼽아도 들어오긴 하는데요?
아, 그래요?
응.
그러면 저거 잘못 연결돼 있어서 전원이 안 들어왔던 건가요?
네.
아, 예,
근데 저거를 청소하고 나서 했다고 꽂고 나서 건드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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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는데 안 들어와서 그러신 거예요? 그 전에 그런 게 아니라?
네네네.
어, 네.
근데 청소하기 전에 이제 이거 잘못 꽂기 전에는 컴퓨터 돌려놓고 갔었는데 저절로 얘가 꺼지더라고요, 컴퓨터가.
네. 저절로 꺼졌다?
예, 예.
절전 모드 들어간 것도 아니고?
네.
그러면은
절전 모드를 제가 풀어놓긴 했거든요. 예, 절전 모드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절전 모드를 풀어놓긴 했는데,
절전 모드 풀 때 그냥 키보드 한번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대부분 안 풀리고 그래가지고.
아, 어디 갔냐 이게.
전원에 있었고.
응? 응. 균형으로 되어 있어요? 균형으로 되어 있어. 잠깐만. 설정 꺼져 있네.
네, 그쵸.
꺼져 있고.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켜놓고 갔는데 꺼졌다는 얘기예요?
네. 최근에도 주말 동안에 갑자기 컴퓨터 꺼지고 그래서
네. 원격으로 걸었는데 안 되고 그랬던 거죠?
네. 꺼지니까 원격도 당연히 접속이 안 되고.
이렇게 되면은 온도 체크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아, 온도가 높아지면 꺼지는 현상인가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일정 온도가 넘어가 버리면은 얘가 이제 못 버틴다는 거죠.
네.
얘가 제 기능을 못 하니까.
아, 예전엔 버텼지만 지금은
예. 걔가 제 기능을 못 하니까
거의 지금까지 한 번도 꺼진 적이 없었는데.
3년 정도 됐다고 하셨잖아요.
예.
거의 저 문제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래요.
근데 야, 이게 뭐 실행되는 게 많은 건가? 왜 이렇게.
컴퓨터 왜 이렇게 느리지 않는데?
아니면은 온도가 진짜 올라가서 그런 건가? 온도 올라가네요.
음,
여기 호수만 좋은데.
음,
뜨겁죠?
네,
밑에 쪽에. 밑에 쪽 거.
그럼
네.
요게 열 식혀주는 장치인 거잖아요.
네.
그쵸?
거기에서 이제 흐르는데, 액체가 흐르는데 거기에서 펌프에서 제 기능을 못하면은 이게 원래 이 정도로 온도가 올라가진 않아요.
예. 어, 음, 아, 그래요.
놔두면은 더 올라갈 거예요.
아, 맞아요. 이게 많이 뜨겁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많이 뜨거워지더라고요.
네. 그러면 펌프가 이제 제 기능을 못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온도 문제가 맞을 것 같아요.
그래픽 때문에 꺼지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있기는 하죠.
예,
그러니까는 뭐 그래픽도 말 그대로 얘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은 그런 경우가 있기도 한데,
네.
근데 지금은 그래픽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램은 제가 이거 뺐다 꼈는데 잘 꽂아져 있는 것 같죠?
예, 잘 꽂으니까는 들어오는 거예요.
그쵸.
예.
야, 램은 거의 고장나진 않나요?
얘가 램도 잘 고장나죠, 요즘에. 원래 이랬어요? 아니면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갑자기 지금, 네. 그 게임도 어제까지만 해도 좀 끊기더라고요.
네. 끊겼다, 이런 식으로.
예, 예,
온도 확인을 정확하게 하려면은
네.
프로그램을 돌려봐야 되는데, 안 떠가지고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안 떠서 그런 거죠.
일단은 제가 볼 때는, 경험상 많이 볼 때는 쿨러가 맞아요.
네. 어, 그 세 개짜리가 요건가요, 사장님?
예, 저거
같이 해주세요.
진행한
현금으로 드릴게요, 사장님. 좀 싸게 해주십시오.
교체하기 전에 일단은 풀고 공랭 달아가지고 온도 한번 재볼 거예요.
네, 네, 네네,
3년 됐다고 그랬잖아요.
예.
굳었어요. CPU에서 열이 순식간에 올라가 버리니까
음,
얘가 일단은 저거를 못하는 거예요.
버벅거리는 거.
프리징 걸린 거죠.
파워 문제는 아니죠, 사장님?
지금 현재로서는 파워 문제 아니에요.
그쵸. 음. 파워 문제면 켜졌다가 바로 꺼지나요?
여러 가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냥 켜졌다 꺼지는 경우도 있고, 게임을 돌리면은 꺼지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이제 파워가 딸려서 그런 거고.
네. 음,
잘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아까 하고 <laughs> 방수가 방수.
아까 전에는 벌써 프리징이 걸렸었는데 지금은 안 걸리죠.
네.
이게 만약에 팬이 고장난 거면은 방법이 없어요.
네.
팬을 교체하는 수밖에. 근데 팬 교체할 바에는,
안 켜는 게 낫겠죠.
그쵸. 연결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요?
네. 연결은 다 되어 있는데 안 들어오는 거 봐서는 맞아요. 그게 뒤에 게 메인 팬이거든요.
네.
저게 고장나서 아마 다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요거 온도예요.
네. 지금 아예 다
거기에서 올라가 봤자 80도일 거예요. 많이 올라가 봤자.
철사 있는 그거 있잖아요.
망.
망 그거 파세요?
그거는 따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사야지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아,
뭐 하나 남은 거 없나?
위에 거 있긴 있는데 밑에 거를 밑에 게 구겨져가지고 밑에 바닥 하는 거가.
네. 아, 아.
근데 그거 안 해도 상관없죠. 네.
위쪽에서는 <laughs> 먼지가 많이 들어가긴 하죠.
이거는 정상적인 거 있어요. 근데 밑에가 좀 구겨져가지고 밑에가 잘 안 켜져서.
음. 밑에 쪽에?
예, 예, 네.
밑에 쪽에 구하시려면은 저기 어디지? 다이소.
아, 예, 예.
다이소 가면은 모기망 같은 거 팔아요.
아, 예, 예, 예.
그거 다 해서 다 붙여놓으면 돼요.
아, 아, 아. 요게 온도 거잖아요.
요게 지금 CPU 온도예요.
음,
그리고 어디 있냐? 내리다 보면 요게 그래픽카드 온도고.
아,
지금은 그래픽카드는 요걸 돌리나 마나하고,
네.
지금은 CPU 과부하 프로그램을 돌리는 거니까 CPU만 보면 돼요.
음, 아,
요거. 이게 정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70도도 안 넘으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정상적으로 되는 것 같고.
유기로 입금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어가지고
그러게 다행이네요.
그나마 쉽게 찾는 증상이에요.
아, 그래요? 아, 또 원인 계속 잡으시는데 안 잡히면 또 그게 또 스트레스시겠어요.
그쵸.
예, 여기 입금해드렸어요.
아, 예.
예. 명함 하나 가져갈게요, 선생님.
예.
이거는 나중에라도 다른 컴퓨터 그냥 저렴한 거 사서 쓸 수 있잖아요, 사장님.
그렇죠. 근데 이거 쓰시려면은 AS 한번 받아가지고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